안녕하세요. 흑도깨비입니다. 오늘은 강정 말씀 약속드린 거 강정 만들기 할 거예요. 어, 옷, 저기 강정 만들 때 쓰는 조청이 당귀조청이에요. 그래서 당귀조청 한 거, 어, 오늘 두 가지 촬영을 했는데 흑도라지 찌는 거하고 당귀조청, 당귀조청으로 강정 만들기. 자, 제가 지금 재료 같은 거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음, 요게 저거예요. 어, 현미하고 보리 뻥튀기 섞어 놓은 거고요. 그리고 견과류, 각종 그 아몬드, 해바라기씨, 호두, 크랜베리, 뭐 저기 호박씨 다 섞었어요. 땅콩까지. 그리고 브라질넛은 너무 커서 좀 다지려고요. 잘게 다져서 집어넣을 거예요. 어, 견과류를 너무 많이 넣, 넣어도 견과류를 많이 넣어봤더니 저는 이게 느끼해서 몇 개 먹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뻥튀기하고 같이 섞어서 넣으니까 그래도 어, 간식거리로도 괜찮고 속이 불편하지도 않고 음, 맛도 괜찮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저기 현미하고 보리쌀 뻥튀기를 해서 집어넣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브라질넛을 적당히 다져서 넣고요. 이거는 그렇게 막 저기 잘게 안 다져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다졌습니다. 아, 자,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고요. 음, 그리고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조청을 졸이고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게 지금 조청을 바짝 졸여야지 굳혔을 때 좀 딱딱하게 굳으니까 아까 미리 불을 올려놔서 당귀 조청을 지금 졸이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또 하나, 여름에는 조청만 하면은 얘가 좀 찐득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설탕을 조금 섞어서 하면 되는데, 설탕보다는 가급적이면 원당, 원당을 조청하고 좀 섞어서 하면 그래도 여름에 이 찐득해지는 거를 좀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조금 바짝 졸이는 동안에 제가 다른 준비도 좀 할게요.
이걸 강정 만들어서 굳히려면은 바닥에 붙어요. 그래서 저는 올리브 오일을, 들기름도 좋아요. 근데 참기름은 강정을 발라보니까 강정에 하면은 맛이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올리브 오일하고 들기름하고 섞어서 쓰는 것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골고루 발라. 아휴, 다 이제 드디어 조청이 다 졸았어요. 농도가 이렇게 찐득해져야 돼요. 이 정도로. 이렇게 찐득. 이 정도가 돼야지 되거든요. 이제 다 졸아서 섞어 넣, 넣어 볼게요. 강정 넣고요. 견과류 넣고요. 이거 섞을 때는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해야 돼요. 이게 조청이 많이 졸은 상태라. 손에도 오일을 살짝이 발라주시고. 와, 무지 더워요. <laughs> 색깔이 그렇게 먹음직스럽진 않죠? 시커매갖고. 근데 달지 않고 맛있어요. 파삭파삭하고, 음, 저 같은 경우는 조청을 아주 바짝 졸이니까 타기 직전까지, 그러니까 바닥을 긁었을 때 처음에 어느 정도 졸일 때까지는 조청이 바닥에 안 붙어요. 근데 많이 졸, 졸고 나면은 바닥에 이렇게 젓지 않으면 눌러붙는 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는 타기 직전까지 어느 정도 눌러붙은 후에도 조금 더 졸여, 졸여줘야 돼요. 그래, 그때는 옆에 바짝 붙어서 계속 저어줘야 돼요. 붙지 않게. 자, 음. 짠. 요걸 좀 굳혀야 돼요. 굳혀서 이따가 어느 정도 굽고 난 다음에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. 어느 정도 굳은 것 같아서 짠! 너무 시커멓죠? 굳은 것 같아서 이제 잘라 볼게요. 음, 속은 아직 덜 굳었어요. 짠! 한 줄을 잘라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손으로 모양을 다시 잡은 후 음, 잘 됐어요. 모양이 비틀어지지 않고 잘 됐어요. 요건 음. 그래도 집에서 먹기에는 괜찮죠? 자, 맛을 볼게요. 음, 오케이, 맛있어요. 이게 약간 덜 굳어서 그런데 다 굳으면 이게 씹히는 맛도 파삭파삭하고 괜찮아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고맙습니다. 꼭 한번 해보세요.